안녕하세요. 동네 레크형입니다. 네, 여러분들. 자, 이번엔 두 번째 게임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게임은 그 종이, 그 다음에 신문지를 누가 가장 길게 안 끊어지고 끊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는 게임이었죠. 자, 이번에 잡다하고 사소한 게임 중 하나, 자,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자, 종이컵입니다. 종이컵. 자, 여러분들 종이컵 많이 주변에 많으시잖아요. 뭐 작은 것도 되겠지만 요 정도 사이즈, 네, 한 뼘 정도 되는 사이즈 종이컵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무엇이냐? 그리고 자, 빨대. 여러분들 뭐 이거보다 더 얇은 빨대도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눈에 잘 보이는 초록색 빨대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게임 설명은요. 코끼리 코 10바퀴, 20바퀴 정도를 돈 다음에 지정된, 네, 종이컵이 세워져 있는 대로 빨대를 가져가서 꼽는 게임입니다. 네, 여기서 포인트는요. 거리가 한 10m 정도, 뭐 5m 정도 거리 둘 수 있는데요. 코끼리 코를 10바퀴, 20바퀴 돌면서 빨대를 가지고 걸어가는 모습에서, 네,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네, 넘어지지 않게 잘 유의하시고요. 주변에 안전요원들이 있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종이컵 한 뼘 정도의 종이컵 하나랑 그 다음에 색깔 있는 빨대, 코끼리 코 10바퀴, 20바퀴 정도에 돌면서, 네, 지정된 종이컵에다가 걸어가면서 꽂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다음 분 릴레이식으로 터치를 해서 다음 분이 또 코끼리코 돌고 빨대를 꽂는 겁니다. 네, 이것 또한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. MC 마음대로 해요. 뭐 30초가 될 수 있고 1분, 2분이 될 수 있습니다. 인원수에 따라서 적절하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두 번째 게임 준비물 종이컵, 그 다음에 빨대, 코끼리코 10바퀴, 20바퀴 제한시간 정해서 릴레이식으로 하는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레크형, 동네 레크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